민주당의 정청래 대표와 김병기 원내대표가 공개적으로 강하게 충돌했습니다. 김병기 원내대표가 어제죠. 송언석 원내대표와 특검법 개정안에 대해서 합의를 했는데요. 이 개정안 합의 소식이 전해지자 정청래 대표 오늘 오전에요. 이에 대해서 재협상을 지시합니다. 사실 대표와 원내대표 사이가요, 누군가에게 지시를 내리고 지시를 받는 그런 사이는 아니거든요. 이에 대해서 과연 김병기 원내대표가 어떻게 반응할지 궁금했는데요. 김병기 원내대표 곧바로 들이받았습니다. 김 원내대표는요, 정청래 대표에게 공개 사과를 요구를 했거든요. 이에 대해서 정 대표는 의원총회에서 이러한 이 갈등이 노출된 데 대해서, 그리고 굉장히 매끄럽지 못하게 진행된 데 대해서는 심심한 사과를 한다라고 했지만, 정작 김병기 원내대표에게는요, 직접적인 사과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사람 간의 갈등 여전히 남아있다라는 거죠. 그런데요, 많은 사람들은요, 김병기 원내대표가 이 송언석 원내대표와 그런 협상을 했을 땐 본인이 분명히 단독으로 하지 않고 이 이재명 대통령의 의중이 반영됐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과연 이걸 단독으로 했을까? 아니면 이재명 대통령의 의중이 반영된 걸까? 만약에 의중이 반영됐다면 이게 대리전 성격인 것 아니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고요. 그런데 오늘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100일 기자회견을 했죠. 그러니까 오늘은 이재명의 날이 돼야 하는데, 정청래 대표 여기에 대해서 이런 워딩, 지시 워딩이 나오다 보니까요, 언론에서 정청래 대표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거든요. 이러한 부분들 이재명 대통령실에서는 굉장히 불쾌하지 않을까.